6번 보자. On our way home. 그지? On one's way to 하지 보통. 어디 어디로 오는 길에. 여기서는 집으로, 집이 부사야, 부사. 이렇게 집으로, 우리의 집으로 오는 길에 나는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Malaysia and Korea가, 말레이시아와 한국이 might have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더 많은 공통점을, 더 많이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In common 공통점을. Than 뭐보다? I had originally imagined 내가 상상했었던 것보다. 지금 보면 thought가 무슨 시제? 과거 시제고 이때 과거에 생각을 했었는데 had imagined 했던 건 뭐야? 이거는 대과거지. 그래서 누구 기준 시제가 I thought가 되고 얘하고 대과거 과거로 만나는 거지. 내가 예전에 상상했던 것보다 더 공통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나는 생각했다. Like Korea, 한국과 마찬가지로 말레이시아도 was occupied 뭐 되어진 거야? 수동태. 그래서 점령되어진 거지. By other countries에 의해서 점령되어졌습니다. 그러나 overcame 극복했습니다. This tragic history를 극복했고 그리고 자 보자. to부정사 무슨 용법이야? 부사적용법이 얘는 결과가 되겠네. 왜 극복하고 결국 성취했다, 달성했다. 경제적 그리고 문화적 발전을 성취했습니다. I was deeply 난 뭐했습니다. Impressed 감명받게 되어진 거지. 사람 수식이니까 뭐 나와? PP 나오는 거지. 사람 수식. 뭐에서 감명받았냐면 by how 얼마나 the Malaysian들이 have embraced 현재까지 포용했는지, 그들의 다양성을 얼마나 많이 포용했는지. 다른 사람들 많이 다른 민족들 많이 받아들였다는 거지. 민족의 문화나 사람들이나. 그리고 얼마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의문사, 의문사. 그것이 Malaysian 뭐야 그 문화 it has made, 오케이, 말레이시아가 has made 현재까지 만들었는지, 그들의 문화를 더 풍요롭게 만들었는지. 오케이. 여기서는 it이 가리키는 거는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다양성을, 그들의 다양성을 포용한 거고 이 it이 가리키고 있는 대상 Malaysians가 아니야. 사람이 아니니까 it은 diversity 그 다양성이 현재까지 만들었던 그들의 문화를 더 풍요롭게, 얼마나 많이 더 풍요롭게 만들었는지에 의해서 깊게 감명받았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is also becoming 역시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진행형 돼가고 있는 중이래. 점진 an increasingly diverse country 점진적으로 다양화되는 그런 나라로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The trip 그 여행인데 어디로 해? To 페낭으로의 여행은 만들었습니다. 내가 뭐하게? Wonder 궁금해지게 만들었대. 그래서 wonder는 여기서 동사 원형 되겠고, 그지? 누구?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나온 거지. 내가 궁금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뭐가 궁금해지도록? What Seoul will be like. 오케이. 우리가 what like 나오면 이 what like는 뭐로 바꿔서 누구하고 똑같아? 합쳐서, 아이고, 합쳐서 How하고 똑같은 거지, how. 오케이. How Seoul will be in the future. 어떨지, 서울이 will be 어떻게 될지, in the future 미래에 어떻게 될지가 나를 궁금해지게 만들었다. 오케이. 그래서 마무리하면 되겠지. 크게 복잡한 문장 없으니까. 오케이.